이 종목의 부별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기영란 선수의 부별 최고 1레인 이승현 대구 송정초등학교, 2레인 박민주 경남 사천초등학교, 3레인 도윤서 경기 김포서초등학교, 4레인 기영란 경북 다산초등학교, 5레인 여다은 충남 시양초등학교, 6레인 서하울 세종조치원 대동초등학교, 7레인 이수빈 경기 소래초등학교, 8레인 조수영 경기 전북초등학교.
그런데 기록이 25초 92대 오늘 과연 이 기록이 깨질 수 있을까요?
자, 출발되었습니다. 자, 4레인 기영란 선수 바로 스타트 출발합니다. 네, 그리고 3레인 직선주로의 첫 번째 등장 선수는 4레인 기영. 자, 금메달의 주인공 4레인 다산초등학교 기영란. 자, 그럼 경북 다산초등학교 기영란, 금메달 경기 김포서초등학교 노윤서, 동메달 경남 사천.